이탈리아 대신 한국? 실망했죠. 근데요. 제가 울 줄은 몰랐어요. 그리고 지금은 한국에서 살고 싶어졌어요.
구독하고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낯선 나라를 여행하며 전혀 예상치 못한 감동을 마주한 적 있으신가요? 제 이름은 에이든 스펜서예요. 그때만 해도 제 세상이 전부인 줄 알았어요. 리버밸리 고등학교에서는 모든 졸업반 학생들이 손꼽아 기다리는 전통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해외 수학여행이에요. 진짜 전설처럼 여겨졌죠. 매년 다른 나라로 가는 일정이었는데 작년엔 프랑스, 그 전에는 일본이었대요. 이 학년, 삼 학년 학생들도 그 여행 얘기만 나오면 눈을 반짝이며 황금 티켓이라고 할 정도였어요. 저는 마음속으로 이미 이탈리아를 정해놨어요. 로마 거리에서 베스파를 타고 햇살 아래서 젤라또를 먹고 영화처럼 트레비 분수에 동전을 던지는 걸 상상했죠. 그게 제 꿈이었어요. 그러다 그날이 왔어요. 여행지가 발표되는 날이요. 그날은 평범한 화요일 아침이었어요. 미스터 레이썸 선생님이 복권에라도 당첨된 것처럼 환하게 웃으며 교실에 들어오셨어요. 자, 얘들아, 선생님이 손을 한번 치며 말씀하셨어요. 대박 뉴스 있어. 준비됐니? 몇몇 아이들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대부분은 아직 정신을 못 차린 상태였죠. 선생님은 기다리지도 않으셨어요. 올해 졸업반 해외 수학여행지는 대한민국입니다. 정적. 누가 연필을 떨어뜨렸어요. 그 다음엔 웅성거림. 어이없는 웃음. 제이콥 방금 코리아라고 했냐? 그 케이팝 그거. 누군가 말했어요. 전 눈썹을 치켜올렸어요. 저는 비티에스밖에 몰라요. 그것도 사촌이 완전 빠져 있어서 억지로 듣게 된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실망했어요. 코리아요? 진짜? 물론 언니랑 억지로 같이 본 적 있는 케이드라마도 있었고 김치가 매운 양배추 비슷한 음식이라는 건 알고 있었어요. 근데 그게 전부였어요. 한국은 제 인생 지도에서 완전 바깥쪽에 있는 나라였죠. 누가 지구본에 다트 하나 툭 던지고 여기로 가자 한 느낌이었어요. 뭘 기대해야 할지도 몰랐고 솔직히 가고 싶은 마음도 잘 안 들었어요. 그날 오후 체육관에서 전체 모임이 있었어요. 와이스 교장 선생님이 무대에 올라가셔서 마이크를 통해 말씀하셨어요. 이건 단순한 여행이 아닙니다. 교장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이건 미래로의 여정이에요. 한국은 오래된 전통과 첨단 기술이 나란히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 새로운 음식을 먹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세상을 다른 시선으로 보게 될 거예요.
여러분은 이 여행을 통해 변화될 겁니다. 변화? 저는 속으로 킥하고 웃었어요. 고작 이 주짜리 여행이 뭘 바꾼다는 거예요? 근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어쩌면 그게 포인트였는지도 몰라요. 상상이 안 된다는 건 어쩌면 제가 그만큼 이 여행이 필요하다는 뜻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도요, 그 체육관 의자에 앉아있을 때 주변은 웅성웅성 떠들썩했는데 저는 이상하게 설레지 않았어요. 그냥 불안하고 망설여졌고 살짝 짜증도 났어요. 이탈리아는 더 쉬웠을 거예요. 익숙하고 예쁜 그런 곳. 하지만 한국은? 한국은 완전히 미지의 세계였어요. 그리고 가끔은 그런 미지의 곳에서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땐 몰랐죠. 정말로. 대한항공 비행기에 발을 디디는 순간 아, 여긴 더 이상 뉴욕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공기부터 뭔가 달랐어요. 더 깨끗하고 약간 꽃향기 같은 것도 났고요. 승무원분들은 반듯한 유니폼을 입고 마치 춤추듯이 우아하게 움직이셨어요. 말을 하실 땐 인사하며 고개를 숙이셨고 웃음도 전혀 억지스럽지 않았어요. 이륙 전에 따뜻한 수건도 주시더라고요. 저 그런 건 처음 받아봤어요. 보통 미국 국내선에선 탄산음료 안 쏟아지면 다행이거든요. 좌석도 생각보다 편했고 자리에 개인 스크린도 있었어요. 기내 엔터테인먼트를 쭉 훑어보는데 낯선 제목들이 쫙 뜨는 거예요. 한국 드라마, 예능, 뮤직비디오들. 아는 이름은 하나도 없었어요. 심심하기도 하고 궁금해서 아무거나 하나 골라봤어요. 제목은 나의 아저씨였어요. 중간에 잠들겠지 했거든요. 근데 안 잠들었어요. 헤드폰을 끼고 화면에 눈을 못 떼겠더라고요. 느리고 조용하고 약간 슬픈 이야기였는데 이상하게 마음을 울렸어요. 주인공이 결국 울음을 터뜨리는 장면에서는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조용히 아주 살짝. 옆에 있던 제이콥이 눈치를 챌까봐 소매로 눈물 닦고 하품하는 척했어요. 왜? 제이콥이 물었을 때 기내 공기가 너무 건조해서 그래 라고 했어요. 안 믿는 눈치였지만 다행히 더 묻진 않았어요. 그리고 저녁 시간이 됐는데 승무원분이 낯선 음식이 담긴 식판을 주셨어요. 비빔밥이었어요. 밥에다가 알록달록한 채소, 계란 프라이, 빨간 고추장 소스 그리고 국물도 같이 나왔죠. 섞어 먹으라는 설명이 있었어요. 처음엔 좀 망설였어요. 뭔가 복잡해 보였거든요. 그래도 설명대로 섞어서 한 입 먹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 팍 하고 터지는 맛이었어요. 매콤하고 고소하고 따뜻하면서도 묘하게 익숙한데 새로운 맛? 입안 가득 퍼지는데 와, 혀가 그동안 자고 있었던 것처럼 깨어나는 느낌이었어요. 제가 제이콥을 보면서 속삭였어요. 야, 이거 진짜 미쳤다. 그 애는 어깨를 으쓱하며 그럭저럭 했지만 얼굴 보니까 분명 맛있어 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땐 몸은 피곤한데 눈은 휘둥그레졌어요. 공항이 무슨 에스에프 영화 세트장 같았거든요.
바닥은 반짝이고 공기도 상쾌하고 차가운 느낌이 났어요. 안내 로봇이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간판은 한글이랑 영어가 같이 떠 있는데 마치 공중에 떠 있는 빛처럼 보였어요. 짐을 찾고 공항 안에 있는 기차역으로 이동했어요. 인천에서 서울로 가는 공항철도에 탔는데 그 순간 제가 진짜 미래에 와 있는 것 같았어요. 지하철이 너무 조용해서 말도 못 꺼내겠더라고요. 좌석은 따뜻하고 와이파이도 진짜 잘 터졌고 문 위에 달린 스크린엔 실시간 속도랑 날씨까지 나와요. 제이콥이 옆에서 속삭였어요. 왜 우리 뉴욕은 이런 거 없어? 그러니까 우린 지하철에서 발냄새 나잖아 했더니 둘이 웃었어요. 근데 진심이기도 했어요. 여긴 진짜 깔끔하고 질서 있고 다르게 느껴졌어요. 좋은 쪽으로요. 서울 시내 호텔에 도착했을 땐 밤이었어요. 버스 창밖으로 본 도시는 완전히 살아있었어요. 네온사인에 거리가 반짝이고 사람들이 아직도 길을 걷고 있었어요. 카페도 편의점도 야식 가판대도 그대로 열려 있고요. 그냥 도시 전체가 깨어있는 느낌이었어요. 방에 들어가자마자 가방을 내려놓고 바로 창문으로 갔어요. 커튼을 젖히고 밖을 바라봤어요. 거기 있었어요. 서울. 크고 밝고 살아 숨쉬는 도시. 저는 창문에 이마를 대고 말없이 서 있었어요. 뭔가 달라졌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단순히 밖의 풍경 때문이 아니라 제 안에서 뭔가가 변하고 있다는 느낌이요. 설명은 못하겠는데 아주 조용하게 시작된 어떤 변화였어요. 왠지 모르게 한국이 저한테 생각보다 훨씬 많은 걸 가르쳐 줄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건 겨우 시작이었어요. 서울에 도착한 지 이틀째 되던 날 저희는 케이티엑스 그러니까 한국의 고속열차를 타고 경주라는 도시에 갔어요. 선생님들 말씀으론 예전에 여기가 고대 왕국의 수도였다고 하셨어요. 저는 그냥 옛날 건물 몇 개 부서진 동상이나 돌무더기 같은 것만 볼 줄 알았죠. 역사 공부 같은 느낌일 줄 알았어요. 근데 기차에서 내리는 순간부터 뭔가가 달라졌어요. 경주는 과거에 갇힌 도시가 아니라 살아있는 기억처럼 느껴졌어요. 공기도 묘하게 달랐어요. 더 맑고 조용하고 마치 천년 동안 숨을 참고 있었던 것처럼요. 버스를 타고 언덕진 길을 따라 올라가는데 부드러운 초록 언덕과 노란 들꽃, 그리고 기와 지붕이 있는 작은 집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마치 마을 전체가 속삭이는 듯한 그런 고요함이 있었어요. 가이드인 성미 씨가 버스 앞에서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 목소리가 너무 차분하고 이야기 하나하나에 존중이 묻어나더라고요. 경주는 신라 왕국의 심장이었습니다. 성미 씨가 말씀하셨어요. 천년 전 여긴 왕과 왕비, 스님 그리고 전사들이 살았던 곳이죠. 지금 여러분이 걷는 이 길은 단순한 유적지가 아니라 시간 위를 걷는 겁니다. 창밖을 보니까 커다란 잔디 언덕 같은 게 보였어요. 근데 그게 왕릉이래요. 진짜 왕이 묻혀있는 곳이었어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이건 그냥 오래된 장소가 아니었어요. 기억이 살아 숨쉬는 곳이었어요. 하지만 진짜 충격은 불국사에 가서 받았어요. 버스에서 내려 나무가 길게 늘어진 산책로를 따라 걸었어요. 그러다 천천히 그 사찰이 눈앞에 펼쳐졌어요. 조용하고 우아하고 묵직했어요. 계단은 매끈하게 다른 돌로 되어 있었고 난간은 손으로 하나하나 조각된 것처럼 섬세했어요. 누군가의 손길이 느껴지는 그런 디테일이었죠. 돌 위에 발을 딛는 순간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 바람도 멎고 심장도 천천히 뛰고 숨조차 멈췄어요. 불국사는 주목받으려 소리치지 않았어요. 대신 속삭였어요. 근데 그 속삭임이 지금까지 들은 어떤 소리보다 더 크게 들렸어요. 이 돌은 성미 씨가 손으로 난간을 쓰다듬으며 말씀하셨어요. 저와 여러분이 평생 볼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걸 보았어요. 믿을 수밖에 없었어요. 저는 조용히 서서 그 침묵을 들었어요. 그건 텅 빈 침묵이 아니라 꽉 찬 침묵이었어요. 기도, 발걸음, 웃음, 눈물. 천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지나갔고 이제 저도 그중 하나가 된 거예요. 그날 밤엔 월정교에도 갔어요. 달이 꽉 차 있었고 다리 전체가 황금빛으로 빛나고 있었어요. 잔잔한 물 위로 다리가 길게 뻗어 있었고 주위는 말 그대로 적막했어요. 포근한 담요처럼 감싸는 고요함이었어요. 저는 조용히 무리보다 앞서 걸었어요. 나무 바닥 위로 제 발소리만 가볍게 울렸죠. 다리 한가운데쯤 갔을 때 멈춰섰어요. 그리고 아래를 봤어요. 물결은 부드럽게 조용히 출렁였고 달빛은 마치 비밀처럼 수면 위에서 반짝이고 있었어요. 그리고 왜 그랬는진 모르겠지만 안에서 무언가가 탁 하고 금이 갔어요. 엉엉 울지도 않았고 무릎 꿇지도 않았어요. 그냥 조용히 눈물이 났어요. 그 눈물은 슬픈 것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행복한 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흘렀어요. 다리 아래 흐르는 물처럼요. 저는 작아졌다고 느꼈어요. 근데 그건 나쁜 의미가 아니었어요. 정말로 진짜 작다는 느낌이었어요. 세상은 이렇게 크고 오래됐고 저는 그 안에 아주 작은 조각일 뿐이라는 걸 처음으로 실감했죠. 근데 오히려 그게 편안했어요. 뉴욕에선 항상 더 많이가 기준이었거든요. 더 많이 하고, 더 많이 가지고, 더 많이 알아야 하는 세상이었어요. 근데 여기 달빛 아래 기억으로 감싸진 도시 안에서 처음 알았어요. 가끔은 그냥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걸요. 그날 밤 경주는 저에게 단순한 역사 수업을 넘어서 겸손이라는 걸 가르쳐줬어요. 그리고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나보다 더 큰 무언가의 일부가 되는 느낌이 어떤 건지 알게 됐어요. 경주에서의 마지막 밤은 호텔에서 보내지 않았어요. 사찰에서 지냈어요. 휴대폰도 없고 말도 못하고 도망갈 곳도 없었어요. 처음 도착했을 때 스님들이 회색 승복 같은 옷을 나눠주셨어요. 멋도 없고 폼도 안 나는 그냥 투박한 면바지랑 상의였어요.
휴대폰이랑 시계 같은 것도 다 내야 했어요. 집중을 흐트러뜨릴 만한 건 전부요. 어떤 친구들은 바로 얼굴을 찡그렸고 몇몇은 약간 겁먹은 표정이었어요. 저요? 솔직히 저도 그중 하나였어요. 사찰은 숲으로 둘러싸여 있었어요. 바닥엔 솔잎이 카펫처럼 깔려 있었고 건물들은 오래됐지만 아름다웠어요. 빨강과 초록으로 칠해진 기둥들이 마치 전래동화 속 장면 같았어요. 모든 게 조용했어요. 너무 조용해서 약간 무서울 정도였어요. 첫날 저녁 저희는 조용히 천천히 걷는 법, 바닥에 바르게 앉는 법, 절하는 올바른 방법을 배웠어요. 인솔하던 스님은 부드러운 미소로 아주 조용하게 말씀하셨어요. 목소리가 물 같았어요. 차분하고 맑고 흐르는 듯한. 이곳에서는 스님이 말씀하셨어요. 자기 자신을 만나게 됩니다. 밤엔 얇은 요를 깔고 다 같이 자는 방에서 잤어요. 침대도 베개도 없었고 그냥 담요 하나랑 문풍지 흔들리는 소리뿐이었어요. 그리고 아침 새벽 사 시 깊은 종소리가 숲을 울렸어요. 둥. 그 소리가 나무를 뚫고 제 가슴까지 깊이 파고들었어요. 눈을 떴는데 한동안 이게 꿈인지 현실인지 모르겠더라고요. 하지만 현실이었어요. 말없이 옷을 갈아입고 모두 함께 법당으로 향했어요. 공기가 차가웠고 숨 쉴 때마다 입김이 뿌옇게 나왔어요. 안으로 들어가니 촛불이 흔들리고 향냄새가 은은하게 퍼졌어요. 이제부터 백팔 배를 드릴 거라는 안내를 받았어요. 마음을 비우고 가슴을 여는 불교식 수행이라고 하셨어요. 저는 완전히 이해는 못했지만 따라하기로 했어요. 처음엔 괜찮았어요. 절하고 무릎 꿇고 이마를 바닥에 대고 다시 일어나고 또 반복. 근데 서른 번째쯤 되니까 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오십쯤 되니 다리가 후들거렸고 칠십쯤 되니까 무릎이 비명을 질렀어요. 그만하고 싶었어요. 머리가 무겁고 팔도 풀리고 머릿속엔 이런 생각만 맴돌았어요. 내가 왜 이러고 있지? 바보 같잖아. 피곤해. 누가 알아준다고. 그냥 멈춰. 그때 왼쪽을 힐끔 봤어요. 조용한 성격의 소피가 옆에서 절하고 있었는데 등이 곧게 펴져 있었고 얼굴엔 아무런 힘듦이 없었어요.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처럼 움직이고 있었어요. 불평도 고통도 없이. 정면에는 미스터 레이썸 선생님이 계셨어요. 항상 딱딱하고 양복 입고 다니는 그 선생님이요. 근데 절을 하면서 얼굴이 젖어 있었어요. 아무 소리도 안 냈어요. 그냥 계속 절만 하고 계셨어요. 그걸 보는 순간 제 안에서 또 뭔가가 툭 하고 무너졌어요. 근데 이번엔 경주에서처럼 조용한 눈물이 아니었어요. 이건 포기가 아니라 내려놓음이었어요. 저는 다시 무릎을 꿇고 이마를 바닥에 댔어요. 아픈 무릎도 속으로 외치던 그 목소리도 그냥 내려놓았어요. 제 안에서 조용히 속삭였어요. 그냥 놓아줘. 그리고 정말 놓았어요.
절을 다 마친 후엔 사찰 식사를 했어요. 고기도 없고 말도 못해요. 단지 조용히 밥 한 공기와 나물 그리고 된장국 한 그릇이 전부였어요. 그런데 그 맛이 화려하지도 맵지도 않았지만 알 수 없는 평온함이 입안 가득 퍼졌어요. 그건 그냥 음식이 아니라 마음이 잠시 쉴 수 있는 맛이었어요. 그날 밤 잠자리에 들기 전 마지막으로 별빛 아래에서 명상할 시간이 주어졌어요. 저는 숲 가장자리에 있는 납작한 돌에 앉았어요. 숲이 저희를 포근하게 감싸고 있었어요. 자동차 소리도 말소리도 없었어요. 오직 자연의 소리만 있었어요. 바람소리, 나뭇잎 스치는 소리, 잠든 새들의 숨결 같은 고요함. 눈을 감았어요. 살면서 처음으로 제 머릿속 생각들이 선명하게 들렸어요. 그리고 처음으로 그 생각들이 고요했어요. 조용했고 부드러웠고 마치 그 숲의 공기처럼 잔잔했어요. 그날 밤 저는 길을 잃은 게 아니었어요. 오히려 처음으로 제자리를 찾은 느낌이었어요. 서울로 돌아오자마자 마치 세상의 밝기 버튼을 최대로 올려놓은 느낌이었어요. 모든 게 더 크고 더 빠르고 더 화려해졌어요. 사찰에서의 고요한 시간이 꿈처럼 느껴질 만큼요. 완전히 다른 세계에 들어온 기분이었어요. 정말 멋진 뮤직비디오 속 장면 같았어요. 첫 번째로 간 곳은 홍대였어요. 경주가 속삭임이었다면 홍대는 외침이었어요. 아니, 네온빛과 음악으로 감싼 절규였다고 해야 할까요? 주위를 둘러보면 어디든 신기한 광경이 펼쳐졌어요. 거리 공연자들이 케이팝에 맞춰 춤을 추는데 동작이 너무 날카롭고 정교해서 마치 로봇처럼 보였어요. 스피커에서는 처음 듣는 노래들이 흘러나오고 있었는데 저도 모르게 고개가 끄덕여지더라고요. 작은 음식 가게와 독특한 상점 위에는 무지갯빛 불빛이 깜빡였고 불이 들어오는 운동화를 신은 여자아이들 몇 명이 완벽하게 맞춘 군무를 추고 있었어요. 그리고 진짜 사람들이 멈춰서 박수치고 응원해주는 거예요. 그때 저 앞에 한 남자애가 보였어요. 저랑 또래쯤 되어 보였고 연보라색 머리에 볼엔 글리터, 반짝이 손엔 free hug라고 적힌 팻말을 들고 있었어요. 그리고 진짜로 사람들이 그 애를 껴안고 있었어요. 모르는 사람들끼리. 거리 한복판에서요. 제이콥은 사람들 사이에서 두 팔을 벌리고 천천히 돌면서 웃었어요. 이 동네 진짜 살아있다 라고 했죠. 뉴욕 같긴 한데 뭔가 영혼이 있어. 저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여전히 멍한 상태로. 뉴욕이 심장 이식받고 나서 갑자기 행복해진 느낌? 그날 오후 저희는 광장시장으로 갔어요. 그곳에선 제 머릿속이 진짜 폭발했어요. 제일 먼저 저를 사로잡은 건 냄새였어요.
매콤하고 달콤하고 기름지고 따뜻한 향기. 뭐가 뭔지는 잘 몰랐지만 다 먹어보고 싶었어요. 기름 튀는 소리, 젓가락 부딪히는 소리를 따라 좁은 통로를 걸어가는데 양쪽엔 음식 가판대가 줄지어 있었어요. 아줌마들이 손 흔들며 이리 와 하시고 커다란 냄비에서는 김이 모락모락 올라왔어요. 작은 의자에 앉아 국수 후루룩 먹고 노릇노릇한 전을 한 입에 베어무는 사람들. 진짜 생생했어요. 저는 빈대떡부터 먹어봤어요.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하고 고소했어요. 그리고 마약김밥. 한 입 크기 김밥을 매운 겨자 소스에 찍어 먹는데 왜 이름에 마약이 들어갔는지 알겠더라고요. 진짜 중독됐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호떡. 세상에. 달콤하고 쫀득쫀득하고 속엔 갈색 설탕이랑 계피, 견과류가 가득. 한 입 베어무는 순간 울 뻔했어요. 그걸 본 아줌마 한 분이 웃으시면서 한국말로 뭐라 하시더니 눈을 찡긋하시고 만두 하나를 제 접시에 더 얹어주셨어요. 저는 한국에서 본 거 따라하며 고개 숙여 감사합니다 했어요. 그분은 웃음소리 더 크게 내시고 제 얼굴 보며 행복해 하셨어요. 그분이 저한테 준 게 만두 하나였지만 저는 마음 한가득 받은 기분이었어요. 해가 질 무렵 저희는 북촌 한옥마을로 향했어요. 도심 속에 자리한 조용한 골목. 시간이 멈춘 것 같은 전통 가옥들 한옥이 줄지어 있었어요. 작은 한옥 카페에 들어가면서 신발을 벗었고 바닥에 놓인 방석에 앉았어요. 벽은 한지로 되어 있었고 미닫이문 너머로는 작은 정원이 보였어요. 바위 몇 개, 분재 하나? 그 작은 공간이 참 깊고 평화로웠어요. 처음으로 한복도 입어봤어요. 제가 고른 건 연한 파란색과 흰색이 어우러진 디자인이었고 소매가 길고 앞엔 리본이 단정하게 묶여 있었어요. 처음엔 남의 기억을 빌려 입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조금 지나니까 그 옷이 저를 조용히 감싸주는 느낌이 들었어요. 매실차도 마셨어요. 손바닥만 한 도자기 잔에 따뜻하게 담겨 나왔고 두 손으로 감싸며 한 모금 마셨어요. 달콤하면서도 새콤한 맛. 인생이 꼭 그랬어요. 부드럽지만 한편으로는 톡 쏘는 맛이 공존하는 그런 맛. 그 순간만큼은 정말 잠깐이었지만 학교도 휴대폰도 입시 걱정도 다 잊었어요. 관광객도 아니었고 학생도 아니었고 그냥 한국에 있는 저였어요. 지금 여기에 그 외엔 아무것도 없었어요. 한국에서의 마지막 밤은 너무 빨리 찾아왔어요. 마치 이제 막 도착한 것 같은데 벌써 짐을 싸야 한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사찰도 시장도 웃음도 눈물도 모든 날들이 훅 지나가 버렸어요. 그날 밤 일찍 잠자리에 들지 않고 저희는 호텔 옥상에 모였어요. 서울은 사방으로 반짝이며 펼쳐져 있었고 도시는 마치 별의 바다처럼 빛나고 있었어요.
핑크빛, 파란빛 네온사인이 깜빡였고 차들의 불빛은 아래쪽 도로를 따라 작은 강물처럼 흐르고 있었어요. 하늘은 어두웠지만 도시는 잠들지 않았고 저희도 마찬가지였어요. 편의점에서 사온 과자랑 바나나 우유, 초코파이를 들고 담요랑 후드티로 몸을 감싼 채 조용한 음악을 틀어놓고 서로의 얼굴을 바라봤어요. 같은 반 친구들. 여기 오기 전까지만 해도 그냥 학생이었고 어쩌면 서로 잘 몰랐던 사이였는데 이제는 뭔가 다른 사이가 되어 있었어요. 에밀리, 항상 반에서 제일 시끄럽던 애가 갑자기 조용해지더니 눈가를 훔치면서 웃었어요. 기억나? 우리 처음에 한국이 케이팝이랑 매운 라면밖에 없는 줄 알았잖아. 다들 킥킥 웃었어요. 진짜 그랬거든요. 한국에 대해 아는 게 너무 없었어요. 처음엔 나 한국 가기 싫다고 생각했었는데 제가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완전 착각이었어. 담요에 몸을 칭칭 감고 있던 소피는 옥상 난간 너머 불빛을 보며 조용히 말했어요. 이곳은 이상하게 몸 안 깊숙이 스며드는 데야. 저는 바로 무슨 말인지 알겠더라고요. 그게 단지 음식이나 건물, 역사가 아니라 길에서 모르는 사람이 길을 알려주던 따뜻함. 과거와 미래가 함께 손을 맞잡고 있는 느낌. 사찰의 고요함, 도시의 현란함. 그 모든 것들이 다 모여 한국이라는 하나의 감정이 되어 있었어요. 저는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친구들을 바라봤어요. 그리고 전엔 상상도 못했던 말을 꺼냈어요. 나 언젠가 여기서 살고 싶어. 잠시 정적이 흘렀어요. 근데 아무도 웃지 않았어요. 그 대신 제이콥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응. 무슨 말인지 알겠어. 저희는 한동안 말없이 앉아 있었어요. 단지 숨쉬고 그냥 있는 그대로 존재하면서요. 그 순간 저는 군고구마 굽는 거리의 냄새, 따뜻했던 매실차 한 모금, 사찰 종소리의 울림, 서울 야경의 반짝임까지 모두 제 기억 속에 꼭 눌러 담고 싶었어요. 책 사이에 꽃잎 눌러 넣듯이요. 한국은 그냥 우리가 잠깐 들른 나라가 아니었어요. 우리의 일부가 되어 있었어요. 다음날 아침 해가 뜨기 전 조용히 일어났어요. 호텔은 아직 조용했고 저는 마지막 양말을 가방에 넣고 천천히 지퍼를 올렸어요. 마치 천천히 움직이면 시간이 멈출지도 모른다는 듯이요. 공항으로 가는 버스 안은 조용했어요. 누군가는 자고 있었고 누군가는 창밖만 보고 있었어요. 저도 말이 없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해서는 그냥 자연스럽게 체크인, 보안 검색, 탑승 절차를 밟았어요. 마지막으로 자판기에서 바나나 우유 하나를 뽑아 천천히 마셨어요. 마치 마법의 마지막 한 방울처럼요. 비행기가 이륙할 때 저는 창밖을 돌아보지 않았어요.
무심해서가 아니에요. 그냥 다시 돌아올 걸 알았기 때문이에요. 관광객으로서가 아니라 제 마음 한 조각을 남겨두고 온 사람으로서요. 한국은 더 이상 여행지가 아니었어요. 제가 몰랐던 두 번째 고향이 되어버렸어요.
오늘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